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페이지 수로 사십육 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네. 이 시간에는 끝까지 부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은 혹시 최근에 어, 경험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시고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저는 최근 나의 삶에 세심하게 저를 돌보시고 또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어떤 분에게 전화를 해야 돼요. 좀 부담스럽기도 해요. 그런데 먼저 전화가 옵니다. 또 어떤 분에게 어, 또 그저 말하기 힘든 거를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먼저 그럼 이렇게 합시다라고 어, 제안이 오는 거죠. 문자로 전 제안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야 될 사람 또는 해결해야 될 일이 있는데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또 잘 해결되게 하시는 그런 경험들을 최근 몇 주간 좀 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나를 나와 함께 하시고 또 위로하고 계시고 또 내가 하는 일들을 기뻐하고 계시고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그런 또 위로의 상황들을 좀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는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은 최후의 만찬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성찬식 때마다 또 제가 봉독해 드리기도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성찬식의 의미에 대해서 이 시간 또 새롭게 말씀을 나누기는 어려운데, 이제 풍성한 삶 시리즈를 마치고 우리가 또 일관성 있게 마태복음을 지금 함께 상, 묵상하고 있으니까 주일에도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려는데 오늘 본문이 딱 순서가 되었고 어떤 말씀을 나눌까 하는데, 제가 방금 말 나눠드린 것 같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섬세하면서도 또 꾸준하시면서도 끝까지 제자들과 함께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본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 제목을 정했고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 섬세한 예수님, 그냥 너희들이 알아서 해, 대충 뭐 힘들게 그렇게 제자들에게 짐을 넘겨주시는 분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보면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은 유월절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 무교절은 원래 유월절에 이어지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뭐 유월절과 뭐 하나로도 볼 수 있지만 시작은 유월절이죠. 어, 니산월 일월 십사일에, 우리로 따지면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먼저 행하고 이어지는 칠 일 동안 어, 이십일일까지 십사일에, 십사일에 유월절이 그럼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무교병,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을 먹으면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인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그럼 읽다 보면 이상한 부분이 좀 생기죠. 유월절 식사도 하지 않으시, 아직 하지 않으셨는데 왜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유월절을 준비했다는 건 모순되는 것 같죠. 순서가 안 맞죠. 유월절을 먼저 하고 그다음 무교절이 시작되는데, 어, 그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유월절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준비하는 과정을 조금 이해해야 합니다.
어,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 양을 반드시 양을 잡아서 그 고기를 가족들이 함께 먹어야 했습니다. 대부분은 열 명에서 스무 명 사이에 그 공동체가 함께 먹으라고 그렇게 가르침이 되어 있고, 그래서 혹시 열 명이 안 되면 가족이 우리 가족이 열 명이 안 된다. 그럼 이웃집과 함께 그 양을 잡아서 그 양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그 먹는 시간은 저녁부터 십사 일이 시작되는 저녁부터 자정이 넘기 전에 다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어, 요세푸스 유대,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인 수가 이백칠십만 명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번 이백칠십만 명 정도는 모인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열 명에서 스무 명당 어린 양을 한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약 이십오만 마리의 양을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양은 각 가정에서 잡는 게 아니라 성전에서 잡아야 돼요. 성전에서 제물로 드려지듯 그렇게 어, 거기서 도축된 양을 받아다가 이제 굽고 그렇게 식사를 어린 양을 같이 나눠 먹게 되는데, 그러면 십사 일 오전에 준비해서 그날 저녁 식사를 위해서 어린 양을 하루 만에 이십오만 마리를 제 성전에서 다 잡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하루 전날인 십삼 일부터 이제 어린 양을 잡기 시작하는 거죠, 성전에서. 그래야 그 이십오만 마리의 양을 다 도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무교절과 유월절이 거의 하나로 보고 있고, 그러면 그래서 무교 그 한 주간을 또 무교절로 지내는데, 그 시작을 그러면 유월절을 준비하는 그 유월절 전날도 무교절의 첫날로 그때부터 이제 세기 시작해서 실질적으로 유대인들은 어, 무교절을 칠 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팔 일을 지키게 된 셈이 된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도 어, 유월절 첫, 무교절 첫날 뭐 예수님께 물었다 이러면 곧 십삼 일, 유월절 전날인 십삼 일에 예수님께 우리 유월절을 어디서 준비합니까? 라고 물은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러면 예루살렘 동편에서 약, 어, 좀 떨어진 곳에서 뭐 한 십 리 정도 떨어지는 베다니라는 곳에서 머물고 계셨는데 굳이 왜 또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서 유월절을 지키느냐? 그것은 신명기 십육 장 오 절 육 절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나중에 지킬 때 어떻게 지키라고 하셨냐면, 너희가 머무는 각 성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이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성에 모여서 다 같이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 안에 어떤 집에, 아무개 집에 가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 선생님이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그래서 좀 장소를 빌려달라라고 한번 얘기하라. 그러면 그렇게 제공해 줄 거다라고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또 유월절 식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열 명 이상의 공동체가 함께 식사를 했어야 되고, 유월절 식사는 대부분 그래서 가족이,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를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누구와 함께 식사를 하겠다고 말씀하십니까? 가족들이 아니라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고 해라 라고 그렇게 전하면서 유월절 식사를 할 장소를 구하라고 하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야말로 참된 가족으로 여기고 계시고 그들을 참된 소중한 공동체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을 소중하게 가족, 가족보다도 더 우선순위에 두면서 참된 가족으로 여기면서 유월절 식사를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을 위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살펴볼 수 있는 말씀은 어, 자신이 가족처럼 생각하는 제자가, 그래서 가족이 아닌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먹을 정도인데 그 제자들이 자기를 이제 팔거나 배반할 것을 다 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최후의 만찬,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에서 그들을 위하시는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자신을 팔고 배반할 것을 아셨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끝까지 제자들을 위하시고 먼저 돌이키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족은 가룟 유다 뭐 제자들이 다 그러죠. 너희 중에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자가 팔 거다. 그러니까 나는 아니죠, 아니죠 하면서 자기는 뭐 두려워하면서 자기는 아닐 거라고 자기, 자기는 빼기, 빼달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부탁하고, 예수님은 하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지만, 구원의 역사를 이루지만 그 사람은 차라리 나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 하면서 여전히 그가 돌이킬 수 있을 기회를 주시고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떡을 같이 한 그릇에 손을 넣고 떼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하지만 물론 뭐 우연이겠죠. 그런데 함께 넣는 자가 뭐 두세 사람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들 중에 있을 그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 가룟 유다는 사실 얼마나 어, 염치가 없는지 자신이 팔 거를 다 알면서도 이미 제, 대제사장들과 얘기를 다 하고 왔으면서, 그래서 은 삼십 개도 받아왔으면서 어, 나는 아니지요? 뻔뻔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네가 말하였다, 예수님은 말씀하면서 네가 말하였다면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했으니까 너는 아니다 라고 그는 스스로 이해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너가 너를 잘 알지 않느냐 이런 의미로 했지만, 결국 유다는 어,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고 어, 그렇게 약한 길로 갈 수밖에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후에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두 자기를 떠날 것을 또 예언하시죠. 그것을 볼 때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모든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하고 떠날 것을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과 그들을 가장 소중한 참된 가족으로 여기셨고, 그들과 가장 소중한 식사를 마지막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을 가족으로 여겨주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가족, 가정은 어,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가족이죠. 얼마든지 품어주고 받아줄 수 있는 것이 가족입니다. 얼마든지 용서하고 용납받을 수 있는 것이 가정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를 잘 알다시피 내가 하나님의 자녀는 되었지만 때로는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언행을 하기도 하고 그런 악한 마음을 품기도 합니다. 때로는 가족이 내 속을 썩이고 내 뜻 같지 않아서 속상하시고 그럴, 그럴 수도 있지만, 특히 이제 자녀랑 많이 <laughs> 싸우기도 하고 예, 그러기도 하지만 그래도 사랑하라고 그렇게 가족으로 하나님께서는 묶어주셨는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볼 때 우리가 늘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를 가족으로 품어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만찬, 성찬식을 하면서 어, 성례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 집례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혹시 고의중을, 죄 중에 있는 사람은 어, 성찬식에 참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떡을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것을 오늘 또 예수님께서 자신을 심지어 팔고 저주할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성만 최후의 만찬을 함께 하시고 그것을 성찬식으로 제정하신 것을 볼 때 죄가 없는 사람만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은 천주교적인 모든 죄를 회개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라는 식의 관점에서 만들어진, 물론 이제 거룩한 예식이니까 최대한 회개하고 거룩한 상태로 그렇게 참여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좀 천주교식 생각이 반영된 그런 가르침이지 않는가, 그런 천주교식 구원관에서 온 가르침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여전히 죄인일 때, 내 죄 문제가 다 해결했을, 해결되었을 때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시고 가족으로 삼아주신 게 아니라, 내가 여전히 죄인일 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용서해 주시고 한없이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찬을 제정하시며 약속하신 언약을 통해 우리는 최후의 만찬을 영원한 만찬으로 약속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헤어져야 되는 그 마지막 식사, 하지만 그것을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서 성찬식, 언약식으로 바꾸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 오늘 본문에서 그 예수님의 영원히 제자들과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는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함께한 사람은 열두 제자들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 말씀은 모세의 언약 체결 예식에 열두 지파가 참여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볼 때 최후의 만찬에 열두 제자가 있는 것은 이 최후의 만찬, 이 성찬식을 바로 새 출애굽과 관련지은 사건으로 마태는 기록하고 싶었고, 그래서 성만찬의 의식을 언약식으로 그렇게 더 강조하고 싶었던 마태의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해가 지기 전 이제 시작해서 자정 전에 마쳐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유대인들의 식사, 유월절 식사 관습에 따라서, 예식에 따라서 제자들에게 빵을 떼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월절 의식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셔서 성찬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먼저 떡을, 빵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하는데, 몸이라고 하는 소마, 이것은 칠십인역에서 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를 번역할 때 쓴 헬라어죠. 따라서 나의 몸은 예수님의 살을 가리킵니다. 이것을 찢어서 떼어주는 것은, 빵을 그렇게 찢어서 떼어줬다는 것은 채찍에 나비, 뾰족한 나비 달린 채찍에 맞으면서 살점이 떨어져 가고, 그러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예표하는 것이죠.
나는 너희의, 너희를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내 몸을 이렇게 줄 것이다. 이것은 내 몸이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도록 이렇게 떡을 떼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포도주 잔을 제자들에게 마시도록 주셨습니다. 유월절 식사 때는 반드시 포도주를 마셔야 했는데 피를 상징하는 붉은 포도주가 사용되었습니다. 유월절 식사 때는 각자의 잔으로 포도주를 마셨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잔을 주셨기 때문에 아마 제자들은 동일한 잔으로 함께 마셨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앞서 떡은 축복하시고 축복 기도를 하시고 떼어주셨지만 감사 기도를 하고 잔을 나눠주십니다. 감사 기도의 어구는 유대인들이 유월절 때 감사 기도를 올리는 문구를 사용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복되도다 주 우리의 하나님, 포도나무의 열매를 창조하신 우주의 왕이시여. 아마 이런 비슷한 기도를 올리시고 잔을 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잔을 주시며 자신의 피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것이고 곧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식사와 관련해서 이런 해석을 제공하는 것은 유월절 식사의 또한 핵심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떡을 떼어주면서 그 의미를 가족들에게 떡을 떼어준 사람이 의미를 부여하고 잔을 따라주면서 또 의미를 부여했는데, 예수님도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시는데 성만찬을, 영원한 언약을 제정하신 거죠. 개역개정에서 흘린으로, 뭐 흘리는 너의 나의 언약의 피다 했는데 흘린으로 번역한 부분은 사실 직역하면 붓다, 그래서 붓는 나의 피다, 쏟아 붓는 나의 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결국 속죄 제사를 위해서 짐승의 각을 뜨고 피를 쏟아 붓는 그 제물로 드려지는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피를 붓다라는 표현은 죽음을 또 가리키는 성경적인 표현이고 또 세모적 표현이며 폭력을 당해서 죽음을 맞게 될 것을 또한 예표하시는 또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어, 이루는 그 언약을 체결하는 피임을, 그래서 그 언약의 피가 구속의 능력에 있음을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했고 예수님의 피는, 피의 의미는 언약의 피입니다. 그런데 이 피는 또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서 쏟아 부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성만찬을 통해서도 제자들과 또 온 인류에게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또 자신의 그 피를 쏟아 구속의 피로, 언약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쏟아 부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 성찬식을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속의 피를 쏟아 주시고 몸을 내어 주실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이천 년이 훨씬 지났지만 성만찬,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언약식을 체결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뭐 절기마다 한 번 정도에서 네 번을 지금 성찬식을 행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새로운 언약, 언약 체결로 그렇게 언약, 언약을 약속해 주신 예수님 앞에 다시금 서게 되는 그런 의식을, 성, 성, 거룩한 예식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 성찬식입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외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세세한 그런 작은 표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들과 너희와 함께 마시는, 즉 제자들과 함께 마시는 날까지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을 약속하시면서 항상 이렇게 제자들을 먼저 생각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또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유월절 식사를 마친 예수님은 또 제자들과 함께 찬미하고 또 함께 감람산으로 그렇게 가십니다. 유월절 식사 때는 할렐루야 시에 해당되는 시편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을 암송했다고 합니다. 식사 전에는 시편 백십삼 편, 백십사 편을 불렀고 식사 후에는 백십오 편에서 백십팔 편의 시편을 함께 암송했다고 하는데, 아마 그 시편으로, 할렐루야 시편으로 또 예수님과 제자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감람산으로 갑니다. 숙소는 베다니에 있었지만 여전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것은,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은 어, 유월절이 어, 예루살렘 안에서 지키라는 그 또 하나님의 뜻을 또 온전히 지키기 위함이었고, 또 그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예수님은 어, 기도하시며 최후를 맞이하기 위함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최후의 만찬과 관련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제자들을 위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십삼 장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을 펼쳤더니 일 절에 그 십삼 장을 기록하는 그 서두에 이렇게 선포하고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또한 승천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약속하신 말씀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만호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우리를 참된 가족으로 여기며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기로 약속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금 또 위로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기를 원하고, 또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끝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시는 그 섬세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금 깨달았으니, 또 이 위대한 예수님의 사랑을 또 기회 있는 대로 또 예수님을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이야 라고 증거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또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하실 신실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가 위로와 새 힘을 얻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도 나보다 앞서가시며 나를 보호하시고 그 어떤 길에도 함께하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만 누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누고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